나나 씨.
자, 이제 이 자리에 와주신 버디들에게 한마디씩 우리 해볼게요.
그래요. 네, 오늘 진짜 너무너무 즐거웠고 앞으로도 우리 이렇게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요. 알았죠? 네! 고맙습니다.
순서대로 할까요?
네.
순서대로 할까요?
예린 씨부터.
네, 진짜 이렇게 버디들하고 이렇게 신비, 은하 생일 기념 이렇게 맞이해서 만나서 너무 좋고 다음 생일 파티 때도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되게 괜찮으니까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알겠죠?
다치지 마!
아, 진짜 제가 너무 바보같이 넘어졌어요.
진짜 바보같이 넘어졌어요. 절했어.
땅이 잘못했네.
땅이 잘못했어.
아스팔트가 잘못했어.
네, 언니한테 잘못했죠.
또 저는 오늘 버디들이랑 이렇게 되게 아이 컨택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뭔가 이렇게 막 방송이나 이런 건 아니었지만 우리 버디들 기억 속에 그리고 눈 속에 많이 담아뒀을 거라 생각하고 오늘 이 시간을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또 다음에 이런 좋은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말을 했지만 또 뭐 말씀을 드리자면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20대 첫 생일을 버디랑 보내게 되어서 너무, 버디랑 우리 멤버들이랑 보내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활동이 끝나고 저희가 이렇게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없었잖아요. 네. 이렇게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너무 좋고, 그리고 내년에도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버디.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 생일이었던 버디도, 그리고 생일인 버디도 너무 축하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네, 이렇게 1년에.